점장님, 그러면 혹시 집에는 어떤 김치냉장고 사용하십니까?
제가 김치를 냉장고에 보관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좀 그런가요? <laughs>
<laughs> 점장님 안녕하십니까? 오늘 점장님 출연이 아닌데 왜 갑자기 출연하셨습니까?
아, 저희 직원이 도망갔습니다. <laughs>
Oh my God. <laughs> 점장님, 그러면 오늘은 김치냉장고 비교 이 부로 딤채 디테일편을 할 건데 오늘도 진실만을 말씀하실 것을 맹세하십니까?
네. 딤채 진실만을 말씀드려도 너무 좋은 김치냉장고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거짓말 하시면 오 년 동안 장가 못 갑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장가 못 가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점장님, 먼저 우리 소비자분들인데 딤채라는 브랜드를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딤채라는 회사 고객님들 다 알고 있으시거든요. 매장에 방문하셔가지고 김치냉장고 여쭤보실 때 딤채 어디 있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정도로요. 딤채라는 브랜드 자체가 김치냉장고, 그리고 김치냉장고 하면 딤채 아니겠습니까? 어, 오히려 모회사인 위니아보다 딤채가 더 큰 김치냉장고에 특화되어 있는 회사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 삼성 김치냉장고와 엘지 김치냉장고를 딤채하고 비교했을 때 딤채만의 특장점이 있으면 우리 소비자분들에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삼성 김치냉장고, 엘지 김치냉장고 전부 다 너무너무 완벽하고 좋은 제품들이지만 저 이거 하나만큼은 정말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김치냉장고는 딤채가 최고입니다. 제가 그 김치냉장고 일 탄 저희 홍 박사님 얼마 전에 찍은 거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제가 말씀을 드릴 때 냉각 방식에 대해서 굉장히 좀 길게 설명을 드린 부분이 있었거든요. 간접 냉각 방식, 직접 냉각 방식 두 가지가 섞여 있는 하이브리드 냉각 방식이 스탠드, 지금 보시면 사백 리터대, 요것보다 더 작은 삼백 리터대부터 해서 저쪽에 오백 리터대까지 모든 스탠드 제품들이 하이브리드 냉각 방식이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어떨까 싶은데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하이브리드 냉각 방식이라고 하면 김치를 주로 보관을 하게 되는 아래쪽 중칸, 하칸에서는 직접 냉각 방식, 오리지널 땅속 냉각이라고 딤채에서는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냉코일이 감겨져서 김치통을 냉각을 하는 방식을 사용을 하다 보니까 김치를 조금 더 오랫동안 신선하게 보관을 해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양한 보관 보드들이 적용이 되어 있는 요 상실에서는 간접 냉각 방식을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냉기가 이렇게 문을 열었을 때 빠지더라도 바로 냉기가 보충이 되면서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일 도 안에서만 온도 유지, 정온 유지가 되도록 도와주는 게 바로 딤채의 김치 냉장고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김치 보관, 그리고 다양한 식재료 보관 모두에 적합한 김치 냉장고는 아무래도 딤채의 김치 냉장고가 아닌가 싶습니다.
점장님, 그러면 제가 알기로는 김치냉장고의 엔진 부분이 다른 제조사는 싹 다 하부에 있는데 딤채는 상부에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딤채 김치냉장고 같은 경우에는요, 오리지널 top cooling 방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기존의 김치냉장고 삼성이나 엘지 제품들 아직까지도 하실 요 뒤편으로 컴프레셔가 위치를 해 있어서 찬바람이 위로 올라가야 되는 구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딤채 김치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스탠드형 처음부터 지금까지 위에 컴프레셔가 달려 있어서 찬바람이 아래로 자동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습성을 이용을 해서 열기는 위로 자동스럽, 자연스럽게 배출이 되게끔 도와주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어, 해외 유명 냉장고 제조사들 중에 이제 top cooling 방식으로 냉장고들을 제조를 하는 회사들이 있거든요. 딤채는 이제 김치 냉장고, 아무래도 온도 유지가 냉장고보다 조금 더 중요한 김치 냉장고에 top cooling 방식이 가장 적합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유일하게 오리지널 top cooling 방식의 냉각 방식을 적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김치 냉장고만큼, 그러니까 김치 냉장고의 온도 유지, 신선 유지만큼은 딤채가 가장 최고다라고 생각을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점장님, 그러면 딤채 김치냉장고를 구매하신 소비자분들이 편의 기능이 있다면 어떤 네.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지금 트렌드에 맞춰 가지고 먼저 말씀을 드리면, 딤채 같은 경우에는 샐러드, 그리고 뭐 이유식, 그리고 소주 슬러시 모드, 그리고 장류 보관 모드, 그리고 과일청 제조하는 모드, 아니면 막걸리 숙성 모드까지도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게 딤채 김치냉장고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부가적으로 꼭 하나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중실과 하칸, 다른 제조사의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문이 이렇게 오십 퍼센트밖에 열리지가 않아서 뒤에 있는 김치통을 꺼내려고 하면은 어, 앞에 김치통을 먼저 꺼내야지만 가능하신 부분이 있었거든요. 근데 딤채 김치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전 모델 중칼, 하칸의 김치통을 앞거를 꺼내지 않더라도 이렇게 꺼내실 수가 있도록 완전히 오픈되는 도어가 적용이 되어 있다는 것도 딤채 김치냉장고의 특별한 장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점장님, 그러면 혹시 집에는 어떤 김치냉장고 사용하십니까?
제가 김치를 냉장고에 보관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좀 그런가요? <laughs>
혹시 그러면 결혼을 하시면 네. 김치냉장고 브랜드 어디 거 구매하실 겁니까?
김치냉장고는 아무래도 딤채 쪽으로 선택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제가 나중에 꼭 확인합니다.
결혼할 때 혼수를 해주시는 건 어떻습니까?
아, 제가 그 정도 능력은 안 됩니다.
<laughs> 딤채 김치냉장고면 전 만족합니다.
<laughs> 점장님, 그래도 우리 소비자분들 입장에서는 뭐니 뭐니 해도 주방에 놔두다 보니까 디자인을 많이 보는데 삼성에는 비스포크, 엘지는 오브제라 부르는데 혹시 딤채가 디자인을 비교했을 때는 조금 떨어지진 않습니까?
디자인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딤채 김치냉장고 이천이십이 년형까지만 해도 아래쪽에 플라스틱으로 디자인되어 있는 킥플레이트라는 게 들어가 있었다 보니까 강화유리 제품들도 이제 미관상 조금 통일감을 주지 않는다라는 단점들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이번에 출시될 이천이십사 년형 같은 경우에도 전체 강화유리 같은 경우에도 아래쪽에 뭐 플라스틱 그 킥플레이트가 있다던가 이렇게 이제 미관상 해치는 부분은 확실히 없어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딤채 김치 냉장고 같은 경우에 삼성이나 엘지의 비스포크, 오브제 냉장고와 같이 이렇게 세트로 두게 되셨을 때도 키 높이가 완벽하게 통일이 되지는 않지만 거의 비슷한 높이로 이렇게 놓여진다는 점, 그리고 똑같이 강화유리, 무광, 유광까지도 선택이 가능하시다라는 점, 이런 부분 때문에 디자인적으로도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저는 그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점장님, 오늘도 뜻하지 않게 이 탄을 찍으셨는데 혹시 우리 소비자분들인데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오늘도 하십시오.
일단 오늘도 수고해 주신 홍 박사님께 먼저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올해 김치냉장고 구매를 조금 망설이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혹시 주저하지 마시고 그냥 저한테 한번 연락을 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지금 취급하고 있는 딤채 김치냉장고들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 최저가보다도 훨씬 더 저렴하게 제가 드릴 수 있게끔 한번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다양한 군데 비교해 보시고 혹시 최종 결정 망설이고 있으시다 그러시면 지금 바로 전자랜드 효문점 여기 연락처 넣어 주실 거죠, 홍 박사님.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온라인 최저가 구매 한번 책임지고 도와드려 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홍박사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